무상교육 혜택이 고등학교까지 확대된다는 뉴스 보셨죠? 또 지난주에는 자립형 사립고 학생 선발 방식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입장도 나왔습니다. 여러 교육 현안이 지금 많이 발생하고 있고요. 또 여기에 대한 입장들 좀 현장의 교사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전국교직원노동조합 김현진 수석부위원장과 함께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무상교육 고등학교까지 이제 확대 시행됩니다.
네,
예. 먼저 여기에 대해서 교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부터 좀 여쭐게요.
네. 좀 늦은 감이 있습니다만 많이 환영하고요.
네.
고등학교까지 의무교육이 실현되면서 그 재원을, 비용을 국가가 책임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예산이 좀 여기저기서 좀 걱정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또 교육청에서도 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데, 전교조에서 재원 마련 방안에 우려를 표명하는 그런 성명 내셨는데 이유가 좀 무엇인지요?
네, 네. 이제 지난 누리과정 무상교육 관련해서 제가 되돌아보자면 당시에 국가가 책임진다고 했는데 그 집행 과정에서 시도교육청과 재정을 부담하자고 요구를 했어요.
예.
그래서 그 과정에서 시도교육청에서는 재원이 없기 때문에 이게 조율이 되지 않아서 혼란을 겪었던 경험이 있죠.
예. 예.
그래서 이번 고교 무상교육 재원 확보 방안 관련해서도 국가와 시도교육청이 절반씩 지금 부담하자는 그 마련안에 대해서 미리 충분히 조율하고 합의 절차가 있었는지 동의가 있었는지 또 그 재원 마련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계획이 있어야 된다 해서 저희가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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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절차가 없었다고 판단하시는 건가요?
네, 현재는 뭐 동의하고 토론하고 논의하는 과정이 부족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입니다.
네. 예. 예. 유은희 교육부 장관은 십시일반이라는 표현을 어디선가 쓰신 것 같던데, 교육청과 국가가 좀 나눠서 지방교육청과 하면 어떨까라는 입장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국가가 전적으로 교육은 책임져야 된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어떻게 보시는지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재원을 어떻게 쓰느냐, 이거는 그 시대의 철학을 반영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예.
그래서 국가가 앞으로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가장 큰 재원인 인재 양성을 위해서 교육에 좀 더 투자를 늘려가야 된다는 것이 우리가 지금 앞으로 지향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그래서 앞으로 교육 부분에 더 많은 투자를 해야 된다면 고교 무상교육 관련해서도 국가가 전적으로 책임을 지는 게 맞다. 그런데 만약 재원이 없어서 시도교육청과 뭐 십시일반 해야 된다 하면 지금 이제 지방교육 재정교부금 비율을 늘려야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네.
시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세요? 현장에서는 이제 고3부터, 현 고3 2학기부터 이제 가능한 걸로 되어 있는데, 이 시기적으로는 문제 없다고 보세요?
네네. 네네. 뭐 시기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지 않을까 싶고요.
예.
네. 그래서 많은 우리 학생들이 무상교육으로 인해서 혜택을 빨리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